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최팝입니다. 오늘은 제가 컨텐츠가 없습니다. 제가 컨텐츠가 없고요. 그래서 영상이 현재 7일째 안 올라갔는데요. 옆 동네 캘릿은 지금 하루 만에 하나를 올리고 있고, 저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영상 안 올리고 보니까 좀 참 게을러 보이니까 그냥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에서 랭킹전 푸시라도 하겠습니다. 한 세네 판 정도 할게요. 이거 차는 일단 흑기사라면은 100% 지게 뻔하니까 황금기사 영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 다 괜찮은데? 아 뭐야 씨. 아 뭐야, 운 더럽게 안 따라주네 오늘따라. 여러분들 첫 번째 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씨, 일단 차로 기선제압을 했기 때문에. 오 씨발, 오 개새끼. 아직도 이게 황금기사 영웅이 나왔는데 아르테미스랑 드래곤 세이버가 많이 보여요. 오 씨발, 야 이걸 막냐? 이 맵이 타임 어택이 내가 분명히 황금은간인데 황금은간 값을 못해. 특정 부분에서 잘하면 이거 충분히 따라잡거든요 이거. 오케이, 딜이 빨렸고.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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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현우야 일로와, 현우야 일로와. 야, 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올라 올라 올라. 오, 아 이거 2등인 것 같은데 이거? 어 씨발, 야, 2등이다 이거. 2등이다. 1등 절대 못해요 여러분들. 아 그래도 2등? 자 2등. 아 이거 별 3개 뭐야, 신기록이네? 야, 별 3개 가려면은 10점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거 2등에서 9점 올라갈 거예요 이거. 이거 미션 레이싱이 아니라서. 오 뭐야? What? 특별 이벤트를 <laughs> 하고 있었어. 야, 하고 있었어 이런 걸. 근데 나 지금 이상하게 저 녹화 시작할 때도 저 40% 였거든요? 근데 왜 지금 도대체 19%일까? 이거 그냥 배터리 달 때까지 할게요 그냥 이거. 아니 그냥 이거 차라리 피사 밴할게요 이거. 오 다행이다 씨. 자 그래도 황금하고 그래도 좀 꽤 자신 있는 맵이 나왔습니다. 야, 블랙비틀 아직도 타? 와 뭐야 이거 버그. 여러분들 이거 제가 녹화 중이라서 소리가 안 들리겠지만 아직 그 쿼터파이어 그 듀얼 부스터 그거 아직 그거 다른 사람이 들리는 거 안 고쳤네 이거. 봐봐, 다른 사람 듀얼 부스터 소리가 들린다니까 이거. 이거 아직 안 고쳤어 이거. 아니 이거 쿼터파이어 나온 지가 언젠데 이거 씨. 야 일주일이 지나도 안 고쳐? 하... 진짜 심각하다 진짜. 오우씨 큰일 날 뻔했다. 그래도 여러분들 일단은 괜찮게 1등 가져가고 있어요 지금.
뭐 1등 쉽게 가져갈 것 같은데요, 이거? 오, 씨발. 렉 걸려, 왜? 오, 씨발, 야마키. 야, 야, 이대로만 가자, 이대로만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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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아, 이거, 일단 가져갈 것 같다, 이거. 저기, 끝부분에서 개짓거리만 안 하면. 예! <laughs> 자, 29초. 걔 7점! <laughs> 나이스. 다음 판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배터리 몇 퍼센트냐? 12%래, 이거. 이번 판 하면은 배터리 5% 남겠네. 자, 이번 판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팩수공이랑 저거 피사에서 좀 밴해줬으면 좋겠다. 오케이! 야, 내가 원한 것만 밴해주네, 아이들이. <laughs> 이번 맵은, 자, 배지가 많이 애들을 갉아먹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이번 판은 운빨이 중요한 맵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오이씨. 오이, 개새. 오이씨. 야, 운빨 나이스. 운빨 나이스. 운빨 나이스. 아, 역시. 야, 이 맵은 운빨이 중요한 맵입니다. 아우씨. 아니, 개새끼. 어우씨. 야, 그나마 다행, 그나마 다행. 아이, 미친 새끼가 저거, 씨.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오씨. <laughs> 아, 커팅 실패. 오이, 씨발. 야, 운빨, 운빨, 오케이, 오케이. 아이, 씨발. 야, 녹화라서 잘 안 된다, 이거. 아이, 개새끼. 또라이 새끼, 이거, 씨. 아니, 배터리 10% 뭔데, 이거? 아이, 씨발, 애플 이딴 거 좀 작작해, 좀, 제발. 아, 야, iOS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런 거 좀 없애. 이때 배터리가 10%거든요, 병신 같은 거.
꺼져!
아, 개새끼야, 씨발. 아이! 아, 저 새끼 신고해야 돼, 저거. 아, 병신 저거, 씨. 아. 어, 저 새끼 뭐야? 어, 가정교육 배틀그라운드로 배웠네, 씨발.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아유, 씨. 아, 여러분들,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야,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바이.